야, 이분 뭐하냐 요새?
但是你要先熟悉游戏，但你不要太开心了。
뭐야? 슈퍼 베이스볼 리그 하는데? 이거 뭔 게임이지?
然后这个还有，然后为什么我不说框呢？
야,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뭐냐 이거?
话就是说它其实蛮像野球手，那我觉得就它
이거 iOS에 있다고? 슈퍼 베이스볼 리그요? 그러네. 게임 있네.
本没 有这样的。
야, 이거 한번 해볼까 님들? 야, 뭔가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유니폼 설정. 야, 롯데 없는데? 이걸 쌀게요. 타임시티 파크, 샤크 스타디움, 닉네임. 외국인들도 봐야 되니까. 차이나. 파워. 오! 야, 와, 이거 전진 수비, 후진 수비도 있어. 야, 이거 완전 게임 구현 다 해놨는데 이거? 이거 언제 나왔어요 게임? 아, 이렇게 크리티컬이 뜨면은 공이 세지네. 야, 아까 저기 대만 유튜버분 하는 거는 되게 렉 많이 걸렸는데 나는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 외국은 인기 많다고? 우리나라는 홍보 안 한다고? 뭐냐? 야, 아까 20만원 현질 여기다 할걸. 처음에 뭐 주는 거 없나? 카드 뽑기 이런 거 볼까? 뭐 주는 건 없네. 야, 뉴비한테 하나도 안 주네. 1도 안 주는데 아무것도 안 주네. 아, 이걸 다 해야 주는 거네. 야, 이거 한 판 해볼게. 상대 독일 새끼. 너네 우리나라는 축구 졌잖아. 아. 그렇지. 퍼펙트. 아.
No.
나오시네. 1점, 아, 2점? 2점? 코리아의 볼배합 보여준다. 이거지! 이거지! 아까 안 먹혔던 슬라이드 한 번 더 가요.
와, 이건 잘 고르네? 이게 바로 볼베야. 볼베야. 바깥쪽 11류 커브. 이거지. 나이스. <laughs> 재밌는데 이거? 그렇지! 야, 파워 커브 뭐야? 파워 커브 있다. 와우! 와! 이거지! 바로 이대 떡. 이거 봐! 야, 이거 1이닝 게임이네. 야, 경기도 깔끔하고 되게 좋네. 슈퍼링 79인데? 맞아, 이거? <laughs> 뭐야, 한국인 하고 있는데? <laughs> 게임 재밌는데요? 이건 뭐야? 와, 이거 뭐야? <laughs> 제니스 밀러, 마이너 카드. 유명한 가문의 영예로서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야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싹바가지 없는 년, 이거 아버님 공부하라고 해놨더니 이년은 공부는 안 하고.